네, 안녕하세요. 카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어, 대한민국 최고의 카드 단말기죠. Easy Check 모델입니다. 어, 브랜드명은 이지체크고요. 그리고 모델명은 밑에 티에스 일일사 에이 모델입니다. 어, Easy Check 모델, 어, 모델이라고 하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단단한 내구성, 그리고 이 안에 탑재되어 있는 결제 시스템은 단연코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단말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요, Easy Check 카드 단말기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타 밴사의 카드 단말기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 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음, 최고의 단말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어, 티에스 일일사 에이 모델, 그리고 옆에는 어, 이피 칠삼팔 새로 나온 이피 칠삼육이네요. 새로 나온 멀티패드입니다. 어, 멀티패드도 굉장히 품격 있는 멀티패드고요. 어, 마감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멀티패드입니다. 어, 이 두 개의 세트는, 이 한 세트는 모든 카드 결제가 가능합니다. 애플페이 결제도 가능하고요. 여기 보시면 엔에프씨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애플페이 결제가, 애플페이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스캐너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 카카오페이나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 등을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멀티패드는 직접 고객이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점주께서 고객의 카드를 만질 필요가 없겠고요. 그리고 삼성페이 결제할 때도 고객이 직접 본인의 스마트폰 뒷면을 카드를 투입하는 이곳에 어, 갖다 대면 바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또한 가맹점주 입장에서는 고객의 스마트폰을 만질 필요가 없겠죠. 자, 그런 기능을 하나하나 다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어, 카드 단말기 선택에 있어서 어, 가장 중요한 건 디자인이죠. 예, 디자인과 그 단말기에 장착되어 있는 결제 시스템이 아마 가장 큰 어, 초이스의 요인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디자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멀티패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고객은 이렇게 고객을 향해 있, 있겠죠. 멀티패드는 이렇게. 자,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쪽에는 검은색 테두리가 이렇게 되어 있죠. 포인트로 검은색 테두리가 되어 있고 전체적인 컬러는 화이트 컬러입니다. 화이트 컬러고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카드를 투입하는 곳이 바로 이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만 이렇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네, 그런 것도 하나의 큰 장점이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걸 이렇게 뺄 수가 있는데 제가 빼본 적은 없는데 빠질겠, 빠질 거예요. 이렇게 빼면 제가 음, 나중에 한번 제가 한번, 아, 이렇게 빠지네요. 이렇게 빠집니다. 이 부분만 교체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죠. 자, 자, 이것도 이 전체를 구매를 하면 비싸기 때문에 주로 고장나는 부분이 이 카드를 투입하는 리더기 장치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교체를 하게 되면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 이렇게 리더기만 교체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도 굉장히 좋은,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금방 여기 보시면 쉽게 교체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빼고요. 자, 빼지죠? 네. 그리고 조립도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면, 자, 교체, 어, 조립이 되죠. 자, 그 다음에 본체를 한번 살펴볼게요. 본체는 본체 한번 디자인부터 보여드릴게요. 좀 조명을 좀 켜겠습니다. 제가 좀 밝게 좀 할게요. 조금 밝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쪽 테두리는 이렇게 진한 회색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을 보면 어, Easy Check라고 쓰여 있죠. 어, 나는 이지체크야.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기능을 가지고 있는 단말기야. 이렇게 예, 자신을 어, 자랑을 하고 있는 그런 어, 이지체크 로고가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렇게 이제 전원을 껐다 켤 수 있는 이 부분이 전원 버튼, 스위치 버튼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쪽에는 전원선이고요. 랜선입니다. 랜선은 어, 여기 랜선을 꽂고요. 그리고 공유기나 또는 모뎀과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파란색 요거는 바로 멀티패드와 연결을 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지체크 카드 단말기가 정말 좋은 이유가요. 이렇게 멀티패드를 이렇게 꽂고요. 뭐 따로 멀티패드를 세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꽂으면 바로 열, 어, 꽂으면 바로 작동이 됩니다. 자, 그런 점에서 정말 편합니다. 정말 편해요. 자, 그 다음에 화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카드 투입은 이곳에 합니다. 여기에 카드를 투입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여러분들 그 탑엔사의 카드 단말기들은 여기에 카드를 투입하게끔 되어 있죠. 하지만 이지체크는 다릅니다. 바로 이후에 바로 카드를 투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화면을 한번 살펴볼게요. 화면을 보면, 자, 이지체크. 그리고 단말기가요, 이 단말기 그 품질이 최고입니다. 일단 만져보는 이 마감 처리한 부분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다른 카드 단말기 업체들은 따라올 수가 없죠. 네.
그리고 랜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이피 칠삼육, 아까 여기 서명 패드와 연결, 서명 패드 모델명이 여기 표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현재 시간, 날짜입니다. 그리고 업체명이고 제 사무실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전화하면 제가 직접 받습니다. 그리고 Easy Check라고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이 자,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자, 그리고 이 Easy Check가 좋은 점은 뭐냐면 이쪽에 보시면 어, 조회 버튼이 있죠. 요즘 일월 달에는 뭐 다들 아시겠지만 부가가치세 신고의 달이죠. 직접 아, 카드 매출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부가세 참고 자료가 있고 사 번이죠. 그리고 팩스로 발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이십사 년 칠월부터 공칠이죠. 이십사 년 십이월 달까지 육 개월치의 카드 매출 그리고 현금 영수증 매출을 바로 여러분들 회계사무소 있죠. 여러분들 관리하고 있는 회계사무소에 직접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이 다른 카드 단말기 업체와는 전혀 다른 그런 특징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너무 좋아요. 네. 그래서 카드 단말기를 사실 저희가 판매를 많이 하고 있죠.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그 네이버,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고 하죠. 어, 다른 타변사의 카드 단말기도 제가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Easy Check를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 어, Easy Check를 구매해 주신 분들에게 이제 택배를 보낼 때 정말 편합니다. 마음이 편합니다. 아, 고장날 일 없겠구나. 이제는 됐다. 어, 고장날 일 없지 뭐. Easy Check는 마음 편하게 저희는 택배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카드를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를 투입하면, 그리고 Easy Check는요, 키인 결제도 가능합니다. 키인 결제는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통해서 결제하는 게 키인 결제죠. 자, 한번 카드를 넣어볼게요. 넣어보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천이백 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입력 버튼 있죠. 버튼을 한번 볼까요? 자, 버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취소 버튼, 정정 버튼, 입력 버튼 되어 있고요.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결제가 진행되겠죠. 자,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승인 번호가 떴습니다. 천이백 원짜리 영수증이 자동으로 출력이 됩니다. 자, 아, 이거 말씀 안 드렸는데 이거 한번 뚜껑 열어볼까요? 네, 뚜껑 열면 이렇게 이 안에 대용량 포스용지가 들어가죠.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습니다. 마감 처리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자, Easy Check 카드 단말기를 선택을 하시면 현명한 선택입니다. 밖으로 빼고요. 자동으로 절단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오만 원 이상 결제 시에는 할부 개월수를 고객님에게 여쭤봐야 됩니다. 한번 넣어볼게요. 카드를 집어넣고, 자, 오만 원, 오만 사천 원 해볼까요? 금액을 누른 다음에는 밑에 입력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할부 결수란 멘트가 나오죠. 일시불 거래를 원하는 경우에는 고객이 일시불 거래를 원한다 그러면 그냥 입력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요거. 하지만 삼 개월 거래를 원하면 삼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삼 개월을 누른 다음에 삼을 누른 다음에 밑에 입력 버튼 누르면 삼 개월 거래가 되는 거예요. 자, 서명해 주세요. 고객님 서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고객이 서명 패드에 서명을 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서명이 이루어집니다. 결제가 됐죠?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카드 빼십시오. 자, 그 다음에 취소는요. 여기 취소 버튼이 있어요. 어디 있냐면요. 찾아볼까요? 어디 있죠? 어, 죄송합니다. 여기 취소, 정정. 숫자를 정정할 때도 쓰고 취소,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쓰는 게 취소 버튼입니다. 자, 보시면 자, 직전 거래 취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신용 취소가 있는데 직전 거래 취소 같은 경우는 방금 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때 쓰는 게 바로 직전 거래 취소입니다. 그리고 어, 그 이전에, 마지막이 아니고 그 이전에 결제한 신용카드들을 취소할 때는 이 번 신용 취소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질, 직전 취소 한번 눌러볼게요. 자, 가장 마지막에 결제했던 금액이 사만, 오만 사천 원짜리였죠. 맞죠? 승인번호 나와 있고 승인번호 여덟 자리 그리고 오만 사천 원. 자, 확인되었으면 진행 버튼을, 아, 어, 진행, 취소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밑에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아이고, 주시면 취소가 진행이 되죠. 서명해야 되겠죠? 오만 원 이상 결제 금액을 취소할 때도 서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취소가 돼요. 자, 마이너스 오만 사천 원 취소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처음에 결제했던 금액이 천이백 원짜리였습니다. 요거 한번 취소해 볼게요. 잘 보십시오. 카드를 투입합니다. 카드 투입할 때는 아이에스치비 밑으로 가게 해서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취소 버튼을 눌러야죠. 죄송해요. 자, 자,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취소하는 거니까요. 취소 버튼. 그리고 이거는 직전 거래 취소가 아니죠. 그 이전에 결제한 거니까 이 번 신용 취소입니다. 카드를 넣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카드를 집어넣었더니 그 카드의 거래 내역을 불러옵니다. 어, 이 카드는 일월 십구일 날 이십이 시 이 분에 천이백 원을 결제했다. 그렇게, 어, 불러오죠. 데이터를. 자, 승인번호 여덟 자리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선택을 원하시면 일 번입니다. 일 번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확인을, 재차 확인을 하라는 거예요. 천이백 원짜리고 승인번호. 다시 한번 확인하셨습니까? 그러면 취소 진행하실래요? 하면 일 번. 그럼 취소가 되겠죠.
자, 취소되었습니다. 천이백 원짜리. 입력 버튼 누르면 용지가 출력이 돼요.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천이백 원 취소가 됐죠. 자, 지금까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멀티패드에다가 카드를 고객이 직접 꽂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멀티패드에 카드를 고객이 꽂기 전에 할 일이 있습니다. 먼저 오 번에 부가 기능이라고 있어요. 오 번에 부가라고 되어 있죠. 오 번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 번 신용구매를 눌러주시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입력 버튼 눌러주시면 이때 고객님 카드 투입해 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안내하면, 안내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투입을 하게 되면 결제가 진행이 되겠죠. 진행됐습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이니까 직전거래 취소입니다. 일 번. 자, 사천오백칠십팔 원 맞죠? 취소 진행을 원하면 입력 버튼. 자, 취소되었습니다. 사천오백칠십팔 원. 출력해 볼게요. 영수증이 출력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도 두 가지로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페이 결제하는 첫 번째 방법은, 자, 오른쪽 측면에다가 스마트폰, 스마트폰 뒷면을 오른쪽 측면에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가 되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여기 있죠? 카드를 투입하는 멀티패드에 여기 카드를 투입하는 이 부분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삼성페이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방법 다 보여드릴게요. 먼저 본체에다가 한번 대볼게요. 자, 먼저 삼성페이 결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오른쪽 측면에 터치를 해볼게요. 자, 뒷면을 터치를 합니다. 바로 되죠. 잠깐 다시. 자, 이런 게, 이런 게 이지체크만의 장점이에요. 이렇게 갖다 대면 주저없이 반응합니다. 하지만 타 밴사는 불안합니다. 어떨 때는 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안 되기도 하고, 물론 되는 게 많죠. 그죠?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됩니다. 그런데 십 퍼센트 이상이 간혹 안 될 때도 있어요. 굉장히 불안합니다. 제가 방송을 찍을, 찍을 때도 좀 불안했던 적이 있었어요. 자, 다시 한번 대볼게요. 뒷면을 댑니다. 자, 되죠? 자, 다시. 완벽하죠? 깨끗합니다. 느낌이 깨끗해요. 자, 이러니 Easy Check 카드 단말기가 뛰어나다라고 자랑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자, 금액 눌러보겠습니다. 천 원. 금액 누른 다음에 입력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럼 결제가 되겠죠. 승인되었습니다. 천 원 승인되었습니다. 출력해 볼게요. 영수증 출력할 때는 입력 버튼. 그러면 이렇게 출력이 되죠. 천 원입니다. 취소해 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취소는 여기 취소 버튼 주황색 버튼 눌러주시고 방금 전에 결제한 거니까 일 번입니다. 자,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천 원 맞죠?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입력 버튼.
자, 취소가 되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천 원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출력해 볼게요. 영수증 출력은 입력 버튼. 출력이 됐죠? 마이너스 천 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멀티패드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먼저, 먼저 멀티패드에다가 스마트폰을 대어서 삼성페이 결제하기 전에 오 번 버튼 눌러주셔야 됩니다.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돼요. 멀티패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오 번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일 번 신용구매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자, 이때 고객님 여기 이런 멘트가 나오죠. 카드 또는 큐알 바코드를 읽혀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대면 됩니다. 대볼게요. 자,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죠? 스마트폰 뒷면 삼성페이 결제를 합니다. 대볼게요. 자, 바로 되죠? 네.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네, 그리고 승인되었고요. 승인되었습니다. 사천오백육십 원. 자, 승인 완료. 그리고 밑에 입력 버튼. 자, 역시 Easy Check 단말기입니다. 사천오백육십 원. 취소해 보겠습니다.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일 번 직전 거래 취소겠죠? 일 번. 자, 사천오백육십 원 맞습니다. 승인번호 입력 버튼 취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입력 버튼 그러면 취소가 된 영수증이 출력이 됩니다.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두 가지를 보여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어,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은 어, 이쪽에다가 스마트폰 뒷면을 갖다, 아, 죄송합니다. 큐알코드를 이 부분에다가 갖다 대면 이게 바로 스캐너입니다. 동그라미 보이시죠? 이게 스캐너인데요. 이 스캐너의 기능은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이, 읽을 수 있는 장치인 거예요. 그래서 어, 큐알 결제가 가능한데요. 대표적인 큐알 결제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카카오페이가 가장 대표적이죠. 그 다음에 제로페이, 네이버페이, 그리고 다양한 웹카드도 바로 큐알코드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네이버페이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네이버페이도 큐알코드 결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페이 있죠? 네이버페이입니다. 눌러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음, 비밀번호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큐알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 있는 게 바로 네이버입니다. 네이버페이입니다. 자, 고객은 큐알코드 결제가 준비가 되었고요. 자, 먼저 할 일이 있죠. 자, 오 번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큐알코드 결제를 할 때는 이 멀티패드를 활성화시켜야 됩니다. 활성화시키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번 버튼 눌러주시고, 그리고 일 번 신용구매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이때 큐알코드를 갖다 댑니다. 여기 스캔에다가 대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결제가 됐다라고 떴습니다. 승인되었습니다. 칠천팔백 원. 승인번호 떴죠? 결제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자, 방금 전에 결제한 영수증이니까 직전, 직전거래 취소입니다. 일 번. 자, 보시면 칠천팔백 원 맞죠? 음, 방금 결제했던 게 칠천팔백 원입니다. 자, 국민카드로 결제했던 거고요. 승인번호 여덟 자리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입력 버튼 눌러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취소가 되었습니다. 그죠? 떴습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칠천팔백 원. 큐알코드 결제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죠. 어, 방금 네이버페이와 같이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하는 방식이 카카오페이가 가장 대표적이고, 방금 보셨던 것처럼 네이버페이, 그 다음에 다양한 웹카드 또는 제로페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큐알코드를 통해서 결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애플페이 결제하는 방법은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현금 영수증은 어떻게 발행을 하는지. 어, 현금 영수증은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현금으로 계산을 하고 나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분들이 더러 계시죠. 자, 그런 경우에는 현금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여기 현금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삼 번이 현금이라고 되어 있죠. 눌러주시고, 자, 그러면 현금 영수증 크게 두 가지로 발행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소비자 소득공제 같은 경우는 고객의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해서, 어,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 말 그대로 고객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 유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고객께서 만약에 십만 원을 현금으로 지불을 했고, 어, 현금 영수증 요청을 하는 경우인데요. 이 고객 같은 경우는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 발행을 요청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일단 자, 현금, 어, 뭐죠? 스마트폰 번호를 눌러서 발행을 원하니까 일 번 소비자 소득공제겠죠? 일 번입니다. 자, 이때 식별번호에다가 여기 보시면 번호 입력해 주세요라고 멘트가 나와 있죠. 이쪽에. 이때 고객님에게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를 입력해 주세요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제가 한번 요청을 해볼게요. 아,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제 그 휴대폰 번호를. 자, 그리고 받을 금액, 판매 금액을 점주께서 입력하면 됩니다. 십만 원. 고객이 그 고객께서 현금으로 지불한 금액을 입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발행이 됩니다. 승인되었습니다 라고 떴죠. 십만 원 승인번호 떴고요. 자, 출력해 보겠습니다. 입력 버튼 누르면 출력이 됩니다.
현금 영수증이죠. 현금 영수증 소비자 소득공제입니다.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해서 어, 발행을 했죠. 현금 영수증을. 자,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발행하는 현금 영수증을 소비자 소득공제라고 하는 겁니다. 자, 취소 한번 해볼까요? 취소는 취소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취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어, 현금 영수증을 취소할 거니까 사 번에 현금 영수증 취소가 있죠. 사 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발행했던 현금 영수증 유형은 사업자 지출증빙이 아니고 소비자 소득공제였으니까 일 번으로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이때 다시 한번 고객님에게 휴대폰 번호를 등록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요청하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휴대폰 번호를 등록을 했더니 그 휴대폰 번호로 발행한 현금 영수증 내역이 뜹니다. 자, 일월 십구일 날 발행했네요. 이십이 시 십오 분에 십만 원짜리 현금 영수증이 발행이 됐습니다. 맞죠? 요거 취소하면 되겠죠? 일 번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자, 십만 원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라는 거예요. 금액이 십만 원이 맞는지. 자, 확인되었으면 취소 진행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사용 구분은 거래 취소겠죠? 일 번입니다. 그러면 취소가 됩니다. 십만 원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현금 영수증이요. 자, 그러면 밑에 입력 버튼 누르게 되면 영수증이 출력이 되죠. 이십만 원, 아, 십만 원 취소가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금 영수증도 취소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요. 어, 재밌는 게, 재밌는 게 아니고요. 어, 이 이지체크만이 가지고 있는, 어, 가맹점주들을 위한 혜택, 혜택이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쪽에 보시면 현금 영수증 발행할 때 여기에서도 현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도 있지만 삼 번 여기 현금 영수증도 있습니다. 일 번 바로 옆에 현금 영수증이 있는데 이 현금 영수증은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이 아니고 눌러볼게요. 자, 눌러보겠습니다. 바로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 전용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밴사가 없죠. 이지체크만 그렇습니다. 다른 타밴사는 이런 배려를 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이지체크는 그래서 가맹점주들에게 어떻게 하면 편리한 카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해줄까, 이렇게 항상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사소한 차이지만 이런 차이를 통해서 가맹점주들은 편리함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자, 이때 일 번 버튼 옆에 있는 현금 영수증 버튼은 바로 소비자 소득공제 전용 현금 영수증 버튼입니다. 자, 삼 번은 삼 번 눌러보면, 현금 버튼 삼 번 눌러보면 소비자 소득공제 현금 영수증 버튼도 있지만 사업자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 버튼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키인 결제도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키인 결제는 음, 이런 거죠. 그 고객이 매장에 방문하지 않고요. 본인의 스마트폰 번호나 아 뭐죠? 카드 번호나, 그쵸? 죄송합니다. 매장에 방문 없이 본인의 카드 번호와
네트워크 연결이 끊어졌어요.
본,
와이파이가 연결되었어요.
죄송합니다. 얘가 말을 하고 있네요. <laughs> 본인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통해서, 즉 고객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을 통해서 결제하는 방식이 키인 결제 방식입니다. 굉장히 자주 사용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자, 이쪽에 보시면 키인 결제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오 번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번 버튼 눌러준 다음에 일 번의 신용구매입니다. 신용구매 눌러주시고 결제받을 금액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 버튼, 신용카드, 이때 신용카드 번호 열여섯 자리를 입력하면 되겠죠. 이렇게 입력, 그 다음에 유효기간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입력, 그러면 결제가 되겠죠. 하지만 결제는 안 될 겁니다. 왜냐면요, 제가 카드 번호를 어, 엉뚱하게 눌렀기 때문에 결제는 안 됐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키인 결제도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린 겁니다. 어, Easy Check 카드 단말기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단말기는 대한민국에서 최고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 단말기를 오픈하시는 고객분들 중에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어, 구매를 원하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유튜브 동영상 더보기란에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 즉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결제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요. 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티에스 일일사 에이 모델 외에 다른 타벤사 카드 단말기도 굉장히 종류들을 저희가 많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기계가 있으면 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어, 기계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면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